Z승이 C야. 자, 다 밑이 십인 로그 잡아. 야, 밑이 십인 로그 잡아. 그럼 X는 뭐가 돼? 로그 십의 A, Y는 로그 십의 B, Z는 로그 십의 C 이래 되겠지? 양쪽에 밑이 십인 로그 잡으면 됐냐? 구하라고 하는 게 뭔데? 로그 에이비의 루트 B제곱 C 이거 구하래. 봐봐 봐봐 봐. 로그 다섯 번째 공식, 밑변환 공식. 얘들 다 밑이 얼마인 로그야? 십인 로그지. 그럼 이 새끼는 밑이 십인 로그로 바꿔야 뭘 써먹을 거 아니야. 이거 밑이 십인 로그로 바꿔. 로그 십의 에이비 분의 로그 십의 루트 B제곱 C. 다섯 번째 밑변환 공식. 자, 진수의 곱은 로그의 합, 로그 십의 A 더하기 로그 십의 B 분의 전체 루트니까 일단 이분의 일 승. 맞아 맞아. 전체 루트니까 일단 이분의 일 승 떨어지고 로그 십의 B 제곱이니까 B의 더하기 로그 십의 C 이렇게 됐냐? 전체 이분의 일 승 떨어지고 전체 루트니까 이거 이분의 일 승이니까 곱이니까 합으로 이는 떨어져. 됐니? 그래 너 이제 이게 누구라고? X, Y 분의 이분의 일에 이와이 더하기 Z. 분모 분자에 이 곱하면 이의 X 더하기 Y 분의 이와이 더하기 Z 이렇게 생겼겠네. 됐어 안 됐어? 그 다음에 로그 이의 삼 이게 A, 로그 삼의 칠이 B. 자, 자, 자. 로그도 계산하려면 밑이 통일이 돼줘야 돼. 로그의 밑이 통일이 돼줘야 돼. 얘는 밑이 삼이고 얘는 밑이 이인데 대신 얘가 진수가 삼이지. 아하, 그 밑과 진수 자리 바꾸면 얘 밑이 삼, 삼 만들 수 있네. 밑과 진수 자리 바꾸면 어떻게 돼? 로그 삼의 이분의 일이 A. 아하, 그러니까 로그 삼의 이는 뭐구나? A분의 일. 로그 삼의 칠은 B. 이랬을 수 있겠죠? 그러면 로그 사십이에 오십육. 로그 사십이에 오십육이니까 얘를 이걸 써먹으려면 밑을 얼마로 바꿔야 돼? 삼으로 바꿔야 될 거 아니야? 그럼 로그 삼의 사십이 분의 로그 삼의 오십육. 이거 육, 칠에 사십이지. 육은 또 이 곱하기 삼이지. 그럼 불러봐. 로그 삼의 이, 로그 삼의 삼, 이게 육, 로그 삼의 칠, 이게 육, 칠에 사십이. 이건 팔, 칠에 오십육이지. 로그 삼의 팔, 로그 삼의 칠, 맞아 맞아. 팔, 칠, 오십. 됐냐? 자, 이게 누구라고? A분의 일. 이건 일. 이거는 B 분의 A분의 삼 더하기 이거 B. 분모 분자 A를 곱해버려. 일 더하기 A 더하기 에이비 분의 삼 더하기 A 이래 되겠죠. 분모 분자 A 곱하면 되냐? 차 탄 사람 빨리 내려봐.
어. 음. 그렇지.
A하고 A하고 바꿀 때
아니요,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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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같아도 바꿀 수 있어. 아무 항상 바꿀 수 있어. 근데 보통 이렇게 같아서 바꾸고 나면 간단해진다는 거지. 안, 안 같아도 바꿀 수 있어.
우리
어, 어.
나 이거 자전거
자전거?
태어나
돌아가자.
티노스
풀어가지고 원래대로 돌아가자.
안 갈잖아.
이게 다 비슷한 거야. 열 시.
응? 어?
방식?
어? 애들 그냥 물개 얘기하지. 계획이 없어.